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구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저는 오늘 봉독하신 이사야 구 장 육 절로 구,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빛으로 오신 영원한 통치자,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강절이라는 거룩한 기다림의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그 끝이 보이지 않을 때 기다림은 불안과 피로를 동반한, 어, 기다림이 되어져 갑니다. 정말 우리의 기다림 속에서 이 고통은 언제 끝나는가, 이러한 질문들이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어, 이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지칠 때, 어, 오늘 말씀을 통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의 말씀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예언을 말씀을 전할 당시는 이스라엘은 바로 깊은 불안 속에 있었던 시대입니다. 북쪽은 앗수르의 위협에 시달리고 있었고 나라는 정치적, 영적으로 어두운 그림자 아래 놓여있던 시대였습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의 시대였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의 입을 통해 어, 역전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오늘 말씀 가운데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군사력이나 획기적인 정치 개혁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볼 때 가장 작고 연약한 존재, 바로 한 아기의 모습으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세상이 무시하는 그 작은 곳에서 하나님은 인류의 역사를 영원히 바꿀 위대한 시작을 만들고 시작하셨습니다. 어, 그런데 성경은 이 아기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구 장 육 절 초반부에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머리를 가누기도 힘든 아기의 연약한 어깨 위에 온 세상의 통치권이라는 어, 어, 통치권이라는 어, 세상의 무게와 또 통치의 책임, 역사의 방향이 이 작은 한 아기에게 얹혀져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미가서 오 장 이 절에는 이를 더욱 명확히 증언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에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오리라 라고 우리에게 더욱더 명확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서 가장 작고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실상은 온 세상을 다스릴, 어, 온 세상을 다스리실 영원한 왕이심을 하나님은 계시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때로는 작고 연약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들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작고 연약한 것을 통해 가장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소망은 세상의 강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작은 아기의 어깨 위에 놓인 하나님의 통치권에 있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새, 음, 새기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사야는 이 통치자의 성품을 다섯 가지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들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우리가 절망의 순간에 붙잡아야 할 구체적인 소망인 것입니다. 첫째로 기묘자란 인간의 논리나 계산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가장 선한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모사란 혼란하고 복잡한 이 시대에 우리의 갈 길을 정확하게 조언하시고 인도하시는 최고의 전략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그 능력이 부족하지 않으신 분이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 앞에 있는 모든 문제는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기적을 여러분들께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영존하신 아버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는 잠시 돌보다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영원토록 돌보시는 신실하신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다섯째로는 평강의 왕입니다. 평강의 왕은 세상에 줄 수 없는 본질적이고 영원한 평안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좋은 생각이나 위로의 상징이 아닙니다. 어, 그분은 실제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왕이시며 살아계신 왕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주는 평안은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흔들림 없이 붙들어 주시는 강력한 힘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는 이 통치의 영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사야 구 장 칠 절 말씀에 그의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세운 나라와 권력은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결국 무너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더하여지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원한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에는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한 나라를 세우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여전히 불확실하고 불안한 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흔들리고 관계는 깨어지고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요동치는 불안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강절인 오늘 우리에게 말씀은 선언하고 선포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무너질 세상이 아니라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한 분에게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약속의 가장, 가장 강력한 근거의 말씀이 오늘 구 장 칠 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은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즉 만군의 여호와의 뜨거운 열심이 이 모든 약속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강절은 어둠의 깊이를 헤아리는 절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빛이 이미 오셨고 또 그 빛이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실 것임을 믿고 선포하는 절기입니다.
음,
작게 아주 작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으나 영원히 다스리시는 왕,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 주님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불안을 평안으로, 우리의 어둠을 빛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대강절의 깊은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한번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고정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현실의 어려움보다 주님의 영원한 약속을 더 굳건히 붙들게 하시고 잠깐의 불안보다 영원한 평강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번 한 주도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되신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